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양념 간장을 응용한 오리 불고기를 한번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파는 항상 들고 다니죠. 자, 오른쪽 주머니에서 양파를 2분의 1개 정도만 꺼내갖고 0.5cm 간격으로 썰어서 자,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리에 절대적으로 빠질 수 없는 향신채소 대파는 자, 먹기 좋게끔 썰어주시면 되는데, 일단 오리에다가 재울 거니까 파가 너무 얇게 썰어버리면 볼품이 없으니까요. 조금 두껍게 썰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리 불고기에 들어갈 부재료도 다 썰어봤고요. 자, 이제 양념 한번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양념 그릇에 다 담기가 불편해 갖고 한 번에 담았는데요. 자, 요거는 화미표 고백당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굴소스고, 요거는 간마늘이에요. 자, 한 볼에다가 담아갖고 다 미리 고루고루 잘 섞어주시길 바랍니다. 간장이 빠질 수 없죠. 자, 부천표 몽고 진간장은 40g 정도만 계량해서 잘 섞어주시고요. 오리 고기의 특유한 잡내를 좀 잡아주기 위해서 생강 분말가루를 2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생강 분말가루가 없으면 생강즙을 넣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황설탕이에요. 자, 단맛을 좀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업소용 미원이에요. 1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난 미원이 좀 싫다 하신 분들은 그냥 과감하게 빼시고 만드시기 바랍니다. 간혹가다 댓글에 미원하고 다시다 넣으면 다 맛있다고 얘기하시는데, 미원하고 다시다만 넣어갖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 맛이 나오나요? 자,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적으로 어느 정도의 비율이 맞아야지 맛이 나는 거지, 무조건 조미료만 쓴다고 해서 다 맛이 나는 건 아니에요. 화미표 사고 분말가루예요. 자, 15g 정도만 계량해서 좀 진한 맛을 좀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춧가루고요. 자, 1g 정도만 계량하시고요. 자, 후춧가루를 지금 넣지 않아도 맨 마지막에 일반 후춧가루 말고 통후춧가루를 갈아서 넣으면 정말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통후춧가루를 그라인더에다가 갈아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 참기름을 한 스푼 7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자, 통깨도 그라인더에다가 넣고, 자, 이렇게 갈아갖고, 자, 한 스푼 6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념을 요래요래 잘 섞어 주시고요. 자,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주문도 외워주시면 정말 오리 간장 불고기가 정말 맛있어지니까 이대로 따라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Very good.
맛있는 양념장을 만들었으니까 자, 생오리 고기를 넣어서 자, 조물조물 맛있게 버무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맛있는 양념장에 고기의 양념이 다 스며들었으면요. 자, 썰어둔 야채까지 넣고, 자, 야채가 부러지지 않게끔 잘 고루 버무려서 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래요래 자, 버무려 주셨으면요. 맛있는 양념 오리 불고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다 쓴 비닐장갑은 돌려서 휙 하고 던져주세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가스레인지에다 시동을 걸어주세요. 강불이고요. 자, 열기가 올라오기 시작을 하면 자, 오리 불고기를 올려놓고 자, 스피드하게 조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 불고기를 자 볶아주시면서 넓게 펴주시고요. 자, 중간중간마다 자 숨구멍을 좀 내주세요. 그래야지 아래에 있는 열기가 위로 올라오면서 자 골고루 고기가 익기 때문에 자 숨구멍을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냄새가 아주 죽여줍니다. 강불에서 오리 불고기를 익히다 보면 자 조금 진한 맛이 올라올 때 자 이제 한 번씩만 뒤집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차 여차 한번 뒤집어 주시고요. 또 고를 한번 잘 펴주신 다음에 가운데 있는 구멍을 숨구멍을 좀 내주신 다음에 잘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생오리 불고기를 500g 정도 사용했고요. 자, 야채랑 곁들여서 성인 남녀분 한 두 분 정도가 드실 수 있는 양이니까 자, 맛나게들 응용해서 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뭐 부추 같은 거 좀 길쭉길쭉하게 썰어가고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정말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마무리로 자 깨도 살살 솔솔 뿌려주시고요. 자, 오리 불고기 맛나게들 응용하셔갖고 즐거운 식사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레시피를 가지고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는 냄새가 거기까지 가나요? 자, 오리 불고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나게들 응용해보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주 냄새 죽여줍니다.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
구독자님아, Very good.